안녕하세요. 루미온코리아 컨트리 매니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루미온에서 현실적인 조명 연출을 할 때 유용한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나체 실내 장면을 렌더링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설정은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2점 투시 효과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수직선이 똑바로 정렬되어 장면에 정돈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장면에 적용할 첫 번째 빛 효과는 태양 효과입니다. 태양 효과는 모든 장면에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대표적인 효과입니다. 태양의 높이나 위치 등을 조절해 다양한 빛 설정을 할 수 있죠. 태양 효과 대신 리얼 스카이 효과를 쓸 수도 있습니다. 리얼 스카이 효과는 HDR 이미지를 비롯한 고품질 이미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장면의 퀄리티를 더욱 높여줄 수 있습니다. 하늘에 적용된 이미지를 회전시키거나 밝기를 조절해 원하는 장면이 나오도록 만들 수 있죠. 종류 또한 맑음, 흐림, 노을, 밤 등 다양한 카테고리로 제공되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이 중 하나를 선택해 적용하고 옵션도 조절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리얼 스카이 효과에서는 태양의 높이를 조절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뒤로 돌아가 전에 적용했던 태양 효과를 리얼 스카이 위로 올려주고 옵션을 조절해줘야 됩니다. 이 방법을 통해 리얼 스카이 효과를 사용하면서 동시에 태양의 위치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skylight 효과를 추가하고 평면 반사 skylight, 투영 반사 skylight를 활성화해 주겠습니다. 밝기와 채도 역시 빛 환경에 크게 영향을 주는 옵션이기 때문에 조절해 주시면 좋습니다. Skylight 효과는 빛의 분산을 도와 장면이 더욱 사실적으로 보이도록 해줍니다. 그래도 장면이 어둡다고 느껴진다면 노출 효과를 추가해 값을 올려주면 됩니다. 이번에는 하이퍼라이트 효과를 추가하겠습니다. 이 효과는 확산광을 계산해 장면 내에서 빛의 반사가 풍부해지도록 만들어줍니다. 별다른 옵션 조절을 하지 않아도 건물의 그림자가 더욱 사실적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림자 효과 역시 빛 환경 설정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여기에는 주목할 만한 두 개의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부드러운 그림자와 세부 묘사 그림자 옵션이죠. 부드러운 그림자 옵션을 활성화하면 장면 내 그림자들이 약간 흐릿해지며 장면에 현실감을 더해주고, 세부 묘사 그림자 옵션은 자연 객체나 건물 그림자의 디테일을 표현해줍니다. 결과적으로 렌더링에 큰 변화를 줄 수 있죠. 여기에서 쉽고 빠른 방법으로 장면의 분위기를 바꿔보겠습니다. 이전에 적용했던 리얼 스카이 효과로 돌아가서 노을을 선택해줍니다. 이렇게 리얼 스카이 효과를 변경할 경우 태양 효과도 같이 수정해야 됩니다. 하늘 설정이 완료됐으면 스카이라이트 효과의 밝기도 최대로 만들어줍시다. 색상 조정 효과도 추가해서 최종적으로 장면을 조정해 주겠습니다. 지금까지 낮의 실외 장면의 빛 환경을 어떻게 설정하는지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실내 인테리어 장면입니다. 실내 인테리어 렌더링도 같은 방식으로 작업하시면 됩니다. 실외 장면과 같이 태양 효과부터 추가해 보겠습니다. 태양의 높이와 위치, 밝기 등을 조절해 장면에 가장 어울리는 값들을 찾아줍니다. 스카이라이트 효과에서 밝기 값은 그대로 채도는 조금 낮춰주겠습니다. 렌더 품질도 울트라로 설정해 퀄리티를 높여주겠습니다. 노출 효과는 0.7로 맞춰주겠습니다. 하이퍼라이트 효과는 기본값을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림자 효과에 부드러운 그림자와 세부 묘사 그림자도 모두 켜줍니다. 밝기는 조금 낮춰 명암을 더욱 강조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효과를 사용해 볼 건데요. 바로 반사 효과입니다. 먼저 스피드 레이를 활성화해주고 반사 평면 편집을 눌러주겠습니다. 편집 화면에서 반사 평면을 지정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설정된 면은 거울처럼 주변 환경을 정확하게 비춰주게 됩니다. 사용하는 컴퓨터 환경에 따라 렌더링 시간이 더 오래 걸리게 되긴 하지만 장면에 사실감을 주는데 이만한 효과가 없죠. 마지막으로 색상 보정 효과를 추가해 최종적으로 장면을 조정해 줍니다.
이번에는 밤으로 가보겠습니다. 밤에서는 지금까지 실외, 실내 장면에서 알려드린 내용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루미온 조명을 사용해서 장면을 밝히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루미온에서 밤 조명 설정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루미온에는 다양한 종류의 조명 객체들이 있고 저마다의 특징을 가지고 있죠. 따라서 장면에서 그에 맞는 조명을 사용해야만 현실적인 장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포트라이트는 조명의 방향을 재설정하기 용이하고 원뿔 형태의 빛의 궤적을 지닙니다. Area light는 실내를 밝게 만드는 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Line light는 area light와 비슷하지만 좀 더 가늘며 간접 조명 등을 표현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램프나 벽난로 같은 아늑한 분위기를 위한 조명에는 omni light만한 게 없습니다. 조명이 여러 개 필요할 때 조명을 효율적으로 배치하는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배치한 조명을 선택하고 Alt키를 누른 채 이동하시면 원하는 만큼 객체를 복사해 배치할 수 있습니다. 조명을 교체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 속성창의 고급 옵션에서 선택 교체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라이브러리에서 선택한 객체가 기존의 객체를 대체하게 됩니다. 조명 객체의 특성에서 어떤 옵션들을 조정할 수 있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조명의 밝기와 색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조명 색상은 Ctrl C, Ctrl V로 복사 및 붙여넣기도 가능합니다. 스포트라이트 속성창에서는 콘 각도를 조절하거나 외부 IES 조명 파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Area light 속성창에서는 슬라이더를 조절해 길이와 폭을 조정할 수 있고 빛 영역 조절 옵션으로 빛의 범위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Line light는 area light와 같은 속성을 지니기에 같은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Omni light 역시 빛 영역 조절 옵션이 사용 가능하며 그림자 제외 영역 옵션을 사용해 원치 않는 객체의 그림자 표현을 하지 않을 수 있죠. 렌더링 퀄리티 향상을 위해 그림자 옵션을 높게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Light fill 조명을 추가하면 조명이 더욱 빛나게 만들 수 있죠. 조명의 재질 방출 설정까지 더하면 장면을 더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불러온 전구 모델로 해당 효과를 보여드릴 건데요. 루미온에서 제공하는 객체의 경우 부분적으로 재질을 변경할 수 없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변경할 재질을 선택하고 새 프로젝트, 기본, 자세히 보기, 환경 설정, 방출 슬라이더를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전구가 아주 멋지게 변하죠.
야간에 도로를 달리는 차의 헤드라이트를 밝혀볼까요? 차량 객체의 속성창에 조명 슬라이더를 조절하면 헤드라이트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트라이트를 헤드라이트에 배치해주는 거죠. 이후 스포트라이트의 타겟 설정으로 방향을 바꿔주면 완벽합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만 하면 영상 모드에서 차량이 움직일 때 스포트라이트는 움직이지 않게 됩니다. 이 부분을 고치기 위해 차량 객체와 스포트라이트를 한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그러면 같이 움직이게 되죠. 같은 방법으로 다른 차량에도 헤드라이트를 달아주면 장면이 완성됩니다. 지금까지 예제를 통해 장면의 조명 설정을 하는 팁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보여드린 것처럼 루미온에서 제공하는 조명 라이브러리와 각종 효과들을 사용하면 어떤 장면도 빛으로 아름답게 채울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